네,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를 위해 진보당이 천막을 친 지 이제 30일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은 시민들이 서명도 해주시고 또 간식과 물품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성금도 보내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22대 총선에 출마하는 진보당 3명의 국회의원 후보들이 의료 민영화를 저지하고 그리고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국정감사 등을 통해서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약속의 자리이자 다짐의 자리입니다. 또한 진보당이 민간위탁을 반대만 한다, 반대만이 아니라 정말 이 성남 우리 시민들의 병원이 어떻게 잘 쓰였으면 좋겠는지 이 기자회견의 계획과 구상을 담았습니다. 예를 들면 아픈 아이가 아무 때나 치료 잘 받을 수 있도록 달빛 어린이 병원이라던가 공공산후조리원 병상 설치, 그리고 성남의 대다수 일하는 노동자들의 건강 증진을 포함한 다양한 센터들, 그리고 여전히 취약계층, 또 저소득층, 또 어르신들을 위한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담아서 정말 우리 전국 최초 시민이 만든 이 공공병원을 우리 성남시민 모두의 병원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진보당의 계획과 구상을 담았습니다. 오늘 많은 관심과 또 이렇게 참여 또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